안녕하세요. 한다아린의 공아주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지난번과 이어서 마인드셋이라는 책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성장형 사고방식과 고정형 사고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어, 근데 제가 그 두 가지 사고방식을 가진 아이들이 어떤 생각의 차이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드리지 못해서 오늘은 조금 충격적일 수도 있는 그 생각의 차이에 대해서 네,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책에 나와 있어요. <laughs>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어, 그 생각의 차이 부분에서 조금 충격을 받은 부분이 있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어, 선생님이나 부모님이 너를 사랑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그 아이의 받아들이는 속마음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어, 나눈 부분이 여기 있는데요. 고정형 사고방식을 가진 아이들은 부모님은 나를 사랑해. 근데 그 괄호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부모님이 원하는 거를 했을 때, 그리고 내가 뭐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았을 때, 엄마 아빠 말, 선생님 말씀을 잘 들었을 때 나를 사랑해. 이런 게 있었고요. 성장형 사고방식을 가진 아이들은 부모님 그리고 선생님은 어, 내가 어떤 행동을 하든지 간에 내가 만약에 시험을 잘 못 보고 내가 조금 말썽을 피워도 그래도 나를 사랑하고 계셔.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해서 제가 좀 충격을 받았어요. 어, 그 뭔가 내가 잘해야만 나를 사랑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고정형 사고방식을 가진 아이들은. 아, 그런 게 조금 충격이었고, 또 이제 우리 유아 비슷한 사례를 제가 여기서 꼽아내자면, 아이들하고 놀이를 하다가 어, 만약에 누가 물건을, 놀잇감을 나눠주자고 했어. 근데 네가 그 친구랑 놀잇감을 나눠 쓰지 않았어. 그때 엄마가 너를 불렀다? <laughs> 그때 엄마는 너에게 무슨 얘기를 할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고정형 사고방식을 가진 아이는 어, 저는 엄마한테 조금 혼날 것 같아요. 또는 어, 우리 엄마는 나한테 실망했을 거예요. 왜냐면 내가 그 물건을 나눠 쓰지 않음으로써 내가 어떤 아이란 거를 보여준 게 되니까요. 내가 욕심쟁이란 걸 보여줬잖아요. 이렇게 생각을 했고, 두 번째 성장형 사고방식을 가진 아이는 어, 엄마는 나를 불러서 나한테 친구와 잘 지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하고 어떻게 지내야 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앞서 이야기해드린 두 가지 사례에서 뭔가 감이 오시죠? <laughs> 고정형 사고방식을 가진 아이들은 뭔가 규정한다, 판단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좀 강한 것 같아요. 뭔가 시험을 봤을 때도 어, 고정형 사고방식을 가진 아이들은 시험은 나를 시험하는 것, 내가 잘하나 못하나 보는 것, 그리고 나를 선생님은, 부모님은 나를 심판하는 대상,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성장형 사고방식을 가진 아이들은 시험을 통해서 내가 모르는 거를 알게 해주고 내가 잘못된 게 있다면 다른 방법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어, 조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기회, 또는 부모님, 선생님은 나를 도와주는 조력자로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아, 굉장히 생각이 다르죠? 음, 그렇게 해서 저는 어, 이 두 가지 생각의 차이를 딱 듣고 와, 정말 <laughs> 성장형 사고방식의 아이들을 길러내는 게 이 아이들이 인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제가 이야기해드린 거 딱 보면은 뭔가 아이들이 뭔가 고정관념이나 편견을 쉽게 가지게 되는 아이들이 좀 고정형 사고방식의 아이들인 것 같아요. 뭔가 한 가지로 판단하고 뭔가 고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 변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는 이 아이들이 인생을 <laughs> 조금 더 즐겁고 변화 가능한 나의 노력에, 노력 여하에 의해서 얼마든지 변화가 가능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살게 하기 위해서는 성장형 사고방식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제가 어떻게 하면 성장형 사고방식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줄 수 있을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오류를 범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네, 음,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